Angry English Grammar. Damien by Hermann Hesse. The more indifferent this attitude, religious instruction, the more interested I became in Damien. 이러한 태도가 나로 하여금 종교적인 가르침에 대해 무관심하게 되도록 만들수록 나는 데미안에 더 관심을 갖게 되었다. 더 플러스 비교급, 더 플러스 비교급 문장이다. 각각 두 개의 원급, 문장의 형용사나 부사를 비교급으로 만든 후, 만든 비교급을 더와 함께 문장 앞으로 각각 이동하면 하면 할수록 더 하다의 의미가 된다.